SNS 활용교육 업로드 편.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네이버 블로그 업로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검색 엔진으로 들어와서 네이버 로그인. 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카페, 블로그, 포스트, 메일 보이시죠? 블로그. 오른쪽 하단에 글쓰기. 네, 여기서 글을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 제목. 네이버는 따로 태그를 직접 등록 안 해도 본문에 이렇게 샵만 넣어주시면 발행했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끌려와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아니시면은 직접 발행에 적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이걸 본문 내용에 가려지니까 좀 뒤로 여기서는 해볼게요. 그리고 영상을 제일 위로. 지금 보셨나요? 여기 왼쪽 위에 사진, 동영상, 스티커, 카페랑 비슷하죠? 여기 동영상, 동영상 추가. 네, 영상 업로드 했고요. 네, 여기 제목에 별 표시되어 있죠? 여기 제목을 입력 안 하면 등록이 안 됩니다. 나의 완벽한 비서. 네, 업로드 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죠? 여기서 대표 이미지 할 것 네, 클릭해 주시고 완료. 그럼 불러와졌습니다. 블로그는 카페보다 조금 노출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더 신경 써서 디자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한두 개 올릴 때는 기본으로 잘 들어가는데요. 이게 아이디 여러 개로 비슷한 글을 계속 올리다 보면 블로그는 노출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더 신경 써서 글을 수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핑크빛. 네, 이렇게 해서 썸네일 아까 만든 것도 추가로 해주고 싶다 하면은 사진, 썸네일도 넣어볼까요? 그리고 어떤 이미지를 커버 이미지로 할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대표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썸네일로 대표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네, 여기 아까 키워드 다 들어가 있죠? 발행. 네, 다 업로드 됐고 공감해 주시면 업로드 끝났습니다.